최근 서울 경희대학교 그랜드피스홀에서 열린 손태진의 솔로 콘서트 더 쇼케이스가 성황리에 막을 내리며 팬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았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완벽한 가창력과 독보적인 매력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공연이 끝난 후에도 그의 여운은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콘서트 종료 후 손태진을 우연히 목격한 팬덤 사이에서 또 다른 화제거리가 퍼지고 있습니다. 한 팬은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귀가하던 중 손태진이 고급스러운 한주상복합 아파트의 주차장에서 직접 운전대를 잡고 자신의 차를 주차하는 모습을 우연히 목격했다고 밝혔습니다. 팬은 처음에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으나 손태진의 얼굴을 확인하고 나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팬들은 손태진이 이 고급 주상복합에 거주하는 것일까? 아니면 부모님을 방문하러 온 것일까? 라는 궁금증을 품었습니다. 실제로 손태진은 그동안 사생활에 대해 철저히 비밀을 유지해왔기에 그의 거주지와 관련된 정보는 대중에게 거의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그의 사생활을 존중하면서도 그가 살고 있는 곳에 대한 호기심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예상치 못한 등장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으며 그의 사생활에 대한 미스터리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주차장에서 보여준 자연스러운 모습에 감탄하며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모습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손태진은 늘 철저한 프로페셔널로 무대에 서는 아티스트이지만 일상 속에서 보여준 소탈한 모습은 팬들에게 새로운 설렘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손태진이 이 주상복합에 실제로 거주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은 팬들 사이에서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혹시 콘서트 준비와 스케줄로 바쁜 와중에 부모님을 방문하기 위해 들렀던 게 아닐까? 라는 추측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다른 팬들은 손태진이 그 고급 아파트에 산다면 그가 이룬 성취를 실감할 수 있을 것 같다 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소속사 측은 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으며 그의 사생활에 관한 사항은 신중히 보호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손태진의 일거수일투족이 화제가 되는 것을 보며 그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손태진의 사생활에 대한 팬들의 궁금증은 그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평소 겸손하고 소탈한 이미지로 사랑받는 그이기에 이번 주상복합 아파트 목격담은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점. 팬들은 그가 무대 밖에서 보이는 일상의 모습 속에서도 진솔함과 따뜻함을 느꼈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손태진의 소속사는 그의 사생활에 대한 팬들의 관심을 이해하면서도 그가 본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보호하고자 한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손태진의 인기가 증가함에 따라 그의 사생활에 대한 보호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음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손태진을 향한 팬들의 사랑과 응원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무대 위의 열정적인 모습과 일상 속에서의 소박한 모습은 팬들에게 그가 단순한 스타를 넘어 사람으로서 다가오게 만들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솔한 매력을 사랑하며 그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계속해서 함께하길 바라고 있습니다.